저 일어났는데 너무 일찍 일어나 버려가지고 저 진짜 이러지 않는데 지금 갑자기 여섯 시에 일어나 버렸어요. 알람도 없이. 출근하기 전까지 좀 알차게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빨래를 돌리려고요. 한 시간 걸리니까 이거면은 말리고 출근하는 것까지, 아, 말리고래. 이거 빨래 널고 출근하는 것까지 아주 가능입니다. 출근 전. 여러분, 저는 출근길에 자허블 한 잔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출근을 합니다. 여러분, 저는 출근을 했고요. 오늘 제가 좀 일찍 와가지고 회사에 아직 아무도 없어요. 저 오늘 미팅은 별로 없고 두 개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근데 제가 열두 시에 엄청 운 좋게 필테 예약이 된 거예요. 원래 점심시간이 제일 치열해가지고 안 되거든요. 근데 오늘 아침에 확인해봤더니 한 자리가 비어있어서 냅다 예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점심 약속도 없어서 열두 시에 이제 운동을 갈 거고 지금 한 세 시간 정도 남아가지고 그때까지 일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팅은 없는데 처리해야 될 일들은 엄청 많아가지고 오늘은 그런 것들을 좀 쓱쓱 빨리빨리 처리하는 일들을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 제가 말이죠. 이렇게 바리바리 닭가슴살을 싸왔거든요. 그래서 냉동실에 이름 적고 넣어놓으려고요. 요렇게 좀 기한을 넉넉하게 적어놔야 돼요. 요거 냉동실에 넣으려고요. 요렇게 놔두면은 배고플 때 간식처럼 꺼내 먹기도 좋아요. 점심 운동 완료.
상품을 선택해 주세요.
오늘 점심은 요렇게 테이크아웃 해온 현미김밥이랑 닭가슴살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어야 돼요.
나 오니스타 하나 주면 안 돼?
얼려놨거든.
아, 어, 아 됐어.
왜 얼려야 더 맛있는데?
그래요?
응. 여러분, 저는 저녁 먹고 들어가려고 삼각김밥을 시켰어요. 음. 여러분, 일찍 퇴근한 김에 빨래를 하겠습니다. 어, 세제 쿠팡으로 시켜야겠다. 여러분, 저는 오늘 일찍 퇴근한 김에 평일에 영상 편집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오늘 영상 편집 좀 많이 하면은 런닝을 뛰러 가고 싶거든요. 유산소 운동을 너무 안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하루 분량 정도 컷 편집 다 하고 자막 한 반 정도 달면은 되게 만족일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하면은 런닝을 뛰러 나가고 아니면 그냥 뭐 편집하다가 자도록 하겠습니다. 평일날 다른 거 하는 것만으로도 완전 만족이지. 그래서 넷플릭스 저는 뭐 틀어놓고 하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뭐 볼지 고민 중이에요.
고기 백악하고
어느덧 백 회, 그리고 오늘은 십오 기가.
여러분들이 옷 전략 그런 느낌으로. 여러분, 저 편집을 하다가 카톡을 하나 받았는데 제가 콜드콜로, 그니까 투자 라운드를 돌고 있는 회사가 아닌데 제가 이제 막 메일로 만나주세요 이렇게 연락을 해가지고 만난 회사가 있어요. 이제 그 회사는 투자 라운드 돌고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당연히 투자 받을 마음이 없으신데 제가 만나봤는데 회사가 너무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어제 사실 저희 대표님을 모시고 가서 같이 미팅을 했거든요. 근데 저희 대표님이 진짜 안 그러시는데
미팅 끝나고 나서 너무 좋다고 얼마 투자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저희는 투자를 하고 싶은데 그 회사는 지금 투자 받을 생각이 없는 상황이죠. 그래가지고 이제 다시 한번 자리를 만들어서 같이 좀 설득을 해보려고 이제 대표님한테 연락을 드리고 좀 이렇게 정성스럽게 구-, 이렇게 좀 꽤나 구구절절 카톡을 드렸는데 대표님이 투자를 지금 받을 마음이 없다. 그리고 뭐 어쩌 이렇게 이렇게 답장이 오셔가지고 아 진짜 고민입니다. 근데 여기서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진짜 이거 투자하면 너무너무 기쁠 것 같은데 참 뭔가 사람의 마음을 돌려가지고 설득하고 이렇게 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저도 지금까지 투자 일을 지금 사 년 차니까 해오면서 되게 투자하고 싶었는데 투자를 하고 싶었는데 결국에 최종적으로 설득을 해가지고 투자를 했던 경우도 있고 결국에는 설득을 못했던 경우도 있는데 이번에 잘 설득을 해보고 싶습니다. 근데 대표님이 주신 메시지를 읽어보니까 어떤 부분이 우려되는 건지는 감이 와서 그런 점들을 좀 안심시켜 드릴 수 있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어떻게 해야 될지 제가 좀 작전을 짜보고 머리를 굴려봐야 될 것 같아요. 크게 놀라지 않았다. 예상했다. 당연히 이 정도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예상했다. 그래서 꼭 투자를 하고 싶고 만약에 이게 투자건이 성사된다면 여러분들한테 아 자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무튼 편집을 하고 있는데 저는 오늘 런닝은 아, 갈까? 런닝을 갈까 싶네요. 런닝이든 산책이든 아무튼 주위 환기를 좀 시켜야겠어요. 지금 약간 속상해. 여러분, 저는 오늘 호캉스를 왔습니다. 오늘 평일인데요. 오후 반차를 내고 호캉스에 왔어요. 요렇게 저 삼 인실이고 오니스트에서 보내주셔가지고 인천의 네스트 호텔에 왔습니다. 그래서 전 친구 두 명 초대해가지고 오늘 같이 놀기로 했어요. 둘 다 프리랜서라 가지고 여기 베드가 하나 있고 요렇게 소파가 쭉 있고요. 그래서 여기 뭐 앉아서 티비 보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여기는 책상. 그래서 지금 여기 제 핸드폰 충전을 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에 요렇게 이 인이 잘 수 있는 베드가 있어요. 짜라란. 그리고 여기가 되게 이쁜데 보면은 짜라란 이렇게 ocean view입니다. 너무 예뻐요. 앞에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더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오면은 욕실이 있습니다. 여기 약간 사우나 같은 게 이렇게 있고 마찬가지로 밖에 바다가 보이고요. 효경이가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저희 이제 세 명 와가지고 방 벌써 이렇게 됐어요. <laughs> 근데 저희 진짜 웃긴 게 서로 그런 말을 안 했는데 세 명 다 노트북을 지금 가지고 와서 <laughs> 일하는 중.
여러분, 저희는 수영을 한바탕 하고, 아, 저 영상을 아예 못 찍었네요. 아무튼 그렇게 하고 저희는 회를 먹으러 갈 겁니다. 괜찮아.
깔깔거리다가 끝났어.
그러니까 저희 진짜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아직 온수풀인데 진짜 좋았어요. 딱 갔는데 뭔가 수영장이 별로 안 큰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게 인피니티 풀이야 했는데 왜 유명하지 했는데 있어 보니까 되게 좋았습니다. 구이 말고 근데 막 칼국수 같은데 조그만한 조개들은 먹긴 먹어.
아, 모시조개 이런 거.
어. 여기 어분에 왔는데 아홉 시 반에 닫는데요. 근데 지금 여덟 시 반 넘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옆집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요즘 들어서 한 군데씩 가는데 좋은 것 같아요.
사과, 사과, 사과 샐러드.
사과?
감사합니다.
와, 대박.
아니, 근데 이 인인데 우리 그냥 세 개씩 주시는 거야.
와.
이따 회 나오면은 파이팅.
충격만 해. 새내기 마음. 오.
오, 좀 치네? 맛있어.
아, 나는 진짜 소주 뭔 맛으로 먹는 건지 너무 신기해. 이게 이렇게 그렇게 많이 팔린다니. 이렇게 먹는 법이 뭔데?
청양고추를 안 먹거든.
음. 생선구이 너무 좋아. 알 것이 아닌 음식. 나도 어렸을 때 굴 먹고도 토했었어. 근데 굴은 그 완전 극복. 회가 나왔어요. 뭐가 엄청 많이 나왔어. 나도 못해. 그냥 핑크색 생선은 연어라는 거밖에. 많이는 못 먹겠더라.
물려, 약간.
물려 물려 느끼해.
지방이 많아. 얘도 맛있겠다. 해삼이 이거.
그래, 얘가 좀 덜 못생겼다.
음, 비려.
나 이거 안 먹을래 그럼. 너 다 먹어. <laughs> 나, 나야 완전 개꿀이지. 평가해주세요. 음, 난 싫어. 어, 야, 나 진짜 별로야 이거는. 끝맛이 진짜 써.
쓰지, 쓰지.
너 부모님도 술 잘 드셔? 언니나. 아, 뭔가 좀.
그렇지 않나?
네, 그러니까.
맞아, 매우 크고.
이게 뭐라고 했지? 우럭?
아.
이거나 이거 신 거. 이거 할게요. 이거? 여행 온 것 같다. 동남아 여행 온 것 같다.
너무 좋아. 아, 오늘 진짜.
과자! 매운 새우깡, 젤리. 야, 과자 더 사.
야, 뭐 살까?
충분하니? 어머, 나는 고양이 무서워해. 근데 여기 진짜 이씨씨 같아.
기억과 정신밖에 써있어.
이 계단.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은 카드 찍는 데가 있고 이씨씨 열람실이 나오는 거야. <laughs> 지금 오일 있어?
오일은 없어.
그럼 뭐 있어?
온라인 앱에서 만난 이십 대 여성을 살해한 피의자의 정유정입니다.
어, 또래 사이? 뭐.
정유정은 전부터 살인 충동을 느꼈다.
이게 우발적일 수가 있어.
경찰 조사 막바지에 충동을 느꼈다고 범행 동기를 진술.
그러니까 이게 우발적일 수가 있어? 완 이렇게 계획적인데?
어, 어. 아유, 뭘 또 울고 그래. 막 좀 난리를 치는 거 찾아고 났었어, 이번에. 내가 자, 할아버지 똑 부러지게 얘기해 주셔야 돼요.
도와주거든. 근데 얘가 쟤좀 개 싫어하잖아.
나원이가 하루 종일 쿠키런을 하고 있어요.
쓰레기는 알았어.
쿠키런 좀 열심히 해서 제 데브시스터즈 주가를 회복시켜주면 좋겠어요.
삼천 누르세요.
내가?
응.
삼촌 이거 돈 쓰는 거야?
아, 내가 가지고 있는 다이아로 하는 거야. 어, 진행하기.
면목이 없습니다.
어, 망했어.
<laughs> 어, 미안해. 이게 왜 쓰레기죠? 좀 귀여운데?
귀여운 게 다가 아니에요. 실력이 좋아야지.
나도 나원 사진 카톡으로 다 보내줄게.
감사합니다. 모든 쿠키가 다 오 성급까지 만들 수 있는데.
여러분, 저는 요렇게 핸드폰 충전을 요렇게 해놓고 이제 잘 겁니다. 여러분들은 무선 충전을 좋아하나요? 유선 충전을 좋아하나요? 유선을 훨씬 훨씬 더 좋아해요. 근데 지금 유선이 고장나가지고 무선을 쓰고 있는데 일단 무선은 이거를 이렇게 올려놔야 충전이 되잖아요. 잘 맞게 놔야지 안 그러면 충전이 안 된단 말이지. 그리고 저는 자기 전에 핸드폰을 막 이렇게 하다가 스르르 잠이 드는 걸 좋아하는데 이러면 핸드폰을 할 수가 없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건 좀 좋은 점인 것 같기도 하네.
아무튼 오늘 지금 평소보다 좀 일찍 자는 거거든요. 왜냐면은 한 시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도 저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오늘 고생 많았고 내일 다시 찍어볼게요.
여러분, 저 출근을 했는데요. 지금 집이 너무 개판이라서 나오면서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집은 왜 이렇게 치워도 치워도 더러운 걸까요? 여러분, 저는 출근을 했습니다. 오늘 회의가 십오 분 늦춰져가지고 되게 좋으면서 근데 또 아직 회의 전에 해야 되는데 다 못해야 되는, 못한 게 있어가지고 조금 일찍 왔어요. 여러분, 회사에 있는 시리얼이 바뀌었습니다. 원래 오레오랑 그냥 콘프레이크였는데 첵스초코랑 아몬드로 바뀌었어요. 너무 좋아. 여러분, 저는 요 작심통닭 이거 떡볶이 맛을 먹으면서 하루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거는 여기 떡볶이 맛은 처음 먹어봐서 설레요, 지금. 음! 여러분, 너무 맛있는데요? 약간 세상이 갑자기 참 좋아졌음을 새삼스럽게 느낍니다. 닭가슴살 이렇게 맛있게도 나오고. 저 요렇게 키보드가 빠져가지고 오늘 이따가 시간 있으면은 서비스 센터 좀 가보려고 합니다. 기억이 빠진 거지? 여러분, 저는 오늘 미팅이 광화문에서 끝나가지고 근데 노트북 키보드 빠진 거 고치러 지금 여기 숙대 쪽에 서비스 센터에 왔습니다. 엥, 여러분, 무료로 해주셨어요. 뭐야. 법카 받아왔는데 내 법카 말고 회사 법카. 왜 무료로 해주신 거지?
여러분, 지금 여덟 시고 저 퇴근했는데 아직도 밖이 막 그렇게 깜깜하지가 않아요. 진짜 대박이죠? 저 아까 서비스 센터 가가지고 그 노트북 그거 고쳤잖아요. 근데 내, 제가 회사 돌아가가지고 일을 더 하는데 그 키가 또 빠진 거예요. 아, 그래서 너무 짜증나가지고 막 구글에 검색해가지고 근데 그거 셀프로 끼우는 방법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막 거의 쾅쾅 내리쳐가지고 다시 끼워놓기는 했는데 이거 언제 다시 빠질지 모르겠어요. 아, 이럴 줄 알았으면은 그냥 갔을 때 키, 키를 다 바꿔버릴 걸 그랬어. 진짜 짜증나요. 아무튼 저는 열한 시에 저희 포트폴리오사 분이랑 전화를 좀 하기로 해가지고 그 전까지 방도 좀 치우고 저녁도 먹고 등등을 하면서 시간을 좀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저 요즘 핸드폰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닳는 것 같아서 지금 확인을 해보니까 성능 최대치가 팔십칠 퍼센트야. 이러니까 점심만 지나면 배터리가 없지. 이거 가-, 한번 갈까요? 근데 제가 이 핸드폰 배터리를 갈았나 안 갈았나 내가 기억이 안 나네. 갈았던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십삼 퍼센트거든요. 근데 저는 큰 일이 없으면은 핸드폰을 잘 안 바꿔요. 이거는 약간 제 전 남자친구가 선물해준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laughs> 좀 오래된 핸드폰인데, 아, 이런 거 괜히 말했나? 아무튼 그래가지고 큰 일이 없으면은 바꾸지 않을 생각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배터리를 한번 사설업체 가서 갈, 갈까 봐요. 고민이야 완전. 여러분, 저는 방 청소를 하고 있고 저녁을 먹을 건데 오늘 저녁으로는 요 닭가슴살 두 덩이를 먹고 이 곡물밥이 있는데 요거를 다는 아니고 탄수화물 좀 먹어야 되니까 이거를 좀 소분해가지고 한 요 정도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조금 해동을 하려고 이렇게 두려고요. 여러분, 저는 방을 치우다가 밥을 먹고 마저 하려고요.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그리고 저 그 뭐야 사이렌 주변에서 계속 재밌다 재밌다 해, 해가지고 보려고 하다가 일 화가 너무 노잼이라 가지고 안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청소할 때 틀어놓고 나서 살짝살짝 봤는데 재밌네. 재밌어. 그래서 사이렌을 보면서 그 밥 먹어보려고요. 뭐야? 여러분, 이거 존맛이에요. 트러플 머쉬룸? 진짜 트러플 맛나. 파스타 먹는 느낌. 맛있다. 이 맛이 좀 남았나?
몇 시입니까 지금? 지금 자다 못 들으면 끝나. 현선아, 경호팀이 여기 지나갈 수밖에 없어.
여러분, 실화입니까? 개재밌어요, 진짜. 개재밌다고! 저 지금 약간 이 언니들을 보면서 너무 멋있어가지고 막 세지고 싶어가지고 막 지금 당장 밖에 나가서 막 냅다 뛰고 싶은 지금 그런 심정이에요. 너무 멋있어. 미쳤다. 미쳤어. 내 지금 필라테스를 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 크로스핏을 해야지. 개멋있어.
여러분, 저는 씻고 왔고 저 이제 잘 건데요. 저 대박 사건이 있어요. 제가 저번에 막 세무사님한테 저 그 구글 수익 보-, 들어온 것들이랑 막 월세 냈던 것랑 그거 해가지고 제가 오월에 종소세 신고를 했잖아요. 근데 아니 글쎄 그게 환급액이 들어왔는데 얼마였냐면 저 깜짝 놀랐어요. 제가 역삼 세무서에서 환급액이 들어왔는데 이백삼십팔만 칠천팔백구십 원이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오월 종소세 신고를 하고 요만큼 환급을 받았습니다. 근데 저희 세무사님이 예상 환급액 알려주셨는데 제가 그 지방세도 따로 들어온다고 했거든요. 이십삼만 원 정도? 그래가지고 갑자기 꽁돈 생긴 느낌이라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개이득이야. 역시 사람은 성실, 물론 사실 제가 냈던 세금을 돌려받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삼 점 삼은 제가, 제가 아는 게 맞다면 그 중에 십 퍼센트인가를 수수료로 내는 거라고 알고 있는데 역시 삼 점 삼 아니고 그냥 세무사님 쓰기를 잘한 것 같아요. 왜냐면 전 세무사님 일 년에 한 번 이렇게 할 때 십만 원 드리거든요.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최고. 지금 너무 기뻐가지고 이 돈으로 무엇을 할까 생각 중이에요. 근데 물론 뭐 전 이렇게 하고 그냥 뭐 저금하겠죠. <laughs> 근데 그래도 너무 뿌듯하고 좋아요. 그래서 세금 착하게 앞으로도 잘 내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그 저거 티비 보면서 너무 흥분하다가 저 이제 자야 될 것 같아요. 아마 이번 영상 여기가 마무리될 것 같은데 다음 영상에서 그러면 또 봐요. 안녕!